안녕하세요. 전당포아재입니다. 모두들 건강하고 또 주말 잘 보내고 계십니까? 오랜만에 또 산탄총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먼저 탄을 한번 비교 한번 해볼게요. 요게 410 게이지고요. 대신에 요게 2.5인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요건 또 3인치짜리가 있어요. 요게 같은 410이고요. 지금 현재 오늘 소개할 요 산탄총에 사용되는 거거든요. 그리고 요거는 20 게이지고요. 요거는 12 게이지인데 이게 1.5인치짜리가 있어요. 주택 방어용으로 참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요거는 12 게이지인데 2.75인치 가장 많이 사용하는 탄이에요. 그리고 요거는 3인치짜리예요. 12 게이지고요. 그리고 요거는 3.5인치짜리인데 요거는 10 게이지예요. 이건 아마 기러기 같은 거 이런 높이 날아다니는 새를 잡기 위한 것 같아요. 오케이, 410, 410, 16, 12, 12, 12. 그 다음에 요건 10 게이지. 산탄을 비교했습니다. 그리고 오늘 소개할 거는 American Tactical Import라는 미국에 있는 회사가요. 여기 Cavalry, Cavalry, 죄송합니다. Cavalry 410 게이지가 있는데 요거는 어디서 만들었냐면 여기 KOFS인가? 또 터키에 있는 그 회사인가 봐요. KOFS. 또 터키에서는 권총과 산탄총이 참 많이 들어오거든요, 미국에. 왜 그런가 찾아보니까 터키에는 권총과 산탄총은 좀 규제가 좀 덜하대요. 대신 라이플 소총 종류는 굉장히 까다로운가 봐요. 그래서 산탄총과 권총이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, 미국에. 자, 요거 소개하자면 요게 전장이 109.8cm예요. 이게 수직 쌍대고요. Over and under. 수직 쌍대고, 그 다음에 총열이 길이는 66cm, 26인치예요. 아마 한 3번 가까이 될 거예요. 이렇게 3번 되고, 그 다음에 무게는 2.3kg, 상당히 좀 가벼운 편이에요. 왜냐하면 노인네들 아니면 어린이들, 여자애들 사격 시작할 때 이거 막 사용을 하거든요. 왜냐하면 반동이 적기 때문에. 그리고 무게는 2.3kg고요. 요거 보통 이제 많은 사람들이 요거 사격을 할 때 사용하는 것 같기도 하고, 그 다음에 grouse라고 까투리 비슷한 새가 있는데 그걸 잡을 때 410을 많이 사용하더라고요. 저도 이거 over and under 한 번도 쏴본 적은 없어요. 여기 하나씩 넣고 다음에 닫고, 아마 하나 타면은 아마 위에 게 먼저 나가는지 아래 게 먼저 나가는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. 방아쇠를 당겨 보면은 한 번, 두 번, 두 발 들어가거든요. 그 다음에 또 열고 다시 하고 하겠죠. 이렇게 빼내고 다음에 하고 샷하고.
예. 빼는 거는 요걸로 빼면 되거든요. 여기 요렇게 쉽게 빠져요. 그 다음에 분해되는 것도 쉽게 쉽게 되는 것 같고, 분해도 뭐 쉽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요런 식으로 빠지고요. 조립하는 거 제가 또 이거 영상을 찍으면서 제대로 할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. 어떨 땐 또 너무 새 거는 잘 안 들어가더라고요. 아, 또 괜히 뺀 거 아닌가 모르겠다. <laughs> 제대로 넣었네요. 오케이, 그 다음에 오케이, 다 된 것 같아요. 오늘은 또 오랜만에 Over and Under 산탄총이 있어서 여러분께 소개했는데요. American Tactical에서 수입 판매하는 KOFS 터키 회사에서 만든 수직 쌍대 410 게이지 산탄총을 여러분께 간단하게 소개했습니다. 행복한 주말 되시고 다음에 또 다른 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